안녕하세요. 웹디쌤입니다. 오늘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육일자 지티큐 포토샵 일 급 A형의 가장 난이도 낮은 첫 번째 문제풀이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포토샵 기본 설명이 아니라 지티큐 문제풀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포토샵 용어나 그런 설명들은 알고 계시리라 짐작을 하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제출하실 때 결과물 제이피지는 사백에 오백이고 원본인 피에스디는 기능적인 아이만 확인하면 되기 때문에 크기가 사십에 오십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원본 피에스디의 크기로 여시면 안되고 결과물인 사백에 오백으로 먼저 여셔야겠죠. 새 창을 열겠습니다. 사백에 오백. 추후에 저장할 이름, 그걸로 문서 이름을 처음부터 바꿔 놓으면 좋겠죠. 오케이. 지티큐 문제풀이의 뭐 가장 기본이고 꼭 잊지 말으셔야 되는 팁은 요겁니다. 지문에 있는 설명과 지문에 없는 결과물에 있는 거, 그거를 두 가지를 다 캐치하셔서 어, 완성시키시는 겁니다. 지문에만 있는 게 다가 아닙니다. 어, 난이도가 있는 세 번째, 네 번째 같은 경우에는 어, 지문에 없는 게 결과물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거를 꼭 판단하시고 어, 작업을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본적인 첫 번째 문제 소스로는 일 다시 일 요 이미지, 일 다시 이 요 이미지, 그 다음 일 다시 삼 요 이미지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실제로 시험 볼 때는 요런 글은 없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먼저 첫 번째 일 다시 일에 필터 드라이 브러쉬를 주랍니다. 일 다시 일 요 이미지 필터에 드라이 브러쉬를 주라고 해서 요 필터 갤러리 들어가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포토샵 버전이 씨씨 이공이공입니다. 어, 혹시나, 어, 다른, <clears throat> 다른 버전이기 때문에 또는 같은 버전인데 어디에 있는지 잘 찾기가 힘들다, 그런 경우에는 게시글이나 답글을 남겨주시면, 어, 답변 드리겠습니다. 아까 문제에서, 어, 지문에 있었듯이 드라이 브러쉬 요 아이 주겠습니다. 오케이. 그럼 작업하고 있는 곳으로 끌고 오겠습니다. 결과물을 얼추 보면 의자 두 개가 살짝 나와 있고 위에 요 정도 비슷하게 맞춰 볼게요. 의자 두 개 살짝 보이고, 어, 위에 요 정도의 공간이 더 있었기 때문에 크기가 더 작은가 봅니다. 크기를 좀 더 줄여 보겠습니다. 요 정도, 요 정도로 크게 조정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Save Path, path를 저장하랍니다. 이런 거는 점수도 클 것이고 필수적으로 여러분들이 빼먹으면 안 되는 아이입니다. Save Path, path를 저장해서, 즉 믹서기 모양으로 패스를 만들어서 저장을 하고 그 아이한테 요 마스크 효과 주고 요 스트로크 효과 레이어 스타일 주고 그라데이션 주고 안쪽에 그림자 이너 섀도우 주라는 여기 이 번 삼 번의 지문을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믹서기 모양으로 한 번에 패스를 저장해야 되기 때문에 아시겠지만 도형 툴과 패스를 이용해서 그리되 요 위에 옵션에 보시면 New Layer가 아니라 요 Combine, 무조건 하나의 레이어에서 계속 합쳐지도록 그리는 거, 그것만 주의해서 그리겠습니다. 확대를 좀 하겠습니다. 밑바탕 하나 그리고 패스에서 그려주고 있을 겁니다. 그죠? 근데 여기에서 계속 이어 그릴 때 어떻게? New Layer가 아니고 하나로 합쳐져야 됩니다. 근데 결과물을 보시면 모든 구조물마다 스트로크가 다 안쪽까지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리실 때 살짝 살짝 떨어뜨려서 그리시는 게 좋을 겁니다. 여기에 하나에 쌓이고 있는 거 보이시죠? 그리는 방식은 각자 다 다르실 겁니다. 어떤 걸로 그려라 라는 특정한 건 없으세요.
최대한 결과물에 맞게끔만 그냥 그리시면 됩니다. 쌓이고 있죠. 믹서기 몸통은 펜 툴로 그리겠습니다. 모양이 조금 밉네요. 요렇게 믹서기 모양을 하나의 패스 레이어에다가 만들었습니다. 근데 아까 지문에 보시면 중요한 게 뭐? 세이브 패스, 그죠? 패스를 저장하는 겁니다. 요렇게 그렸다고 끝내시면 안 되고 요 아이를 어떻게? 더블 클릭. 그래서 믹서기라고 한번 이름을 만들게요. 그러면 두 번째 지문 끝났습니다. 믹서기 모양으로 패스를 저장했어요. 그러면 이제 일 다시 이를 이용해서 요 아이 안에 레이어 마스크를 주고 그 다음은 선과 안쪽 그림자에 대한 레이어 스타일 주겠습니다. 레이어로 돌아오시고 일 다시 이 토마토 이미지네요. 그죠? 요거 갖고 오셔가지고 레이어 마스크 하겠습니다. 레이어와 레이어 사이 Alt키 누르면서 클릭. 그냥 뭐 결과와 조금 비슷하게 크기나 위치 조정하셔도 되겠죠. 쏘리, 믹서기 패스가 선택되어 있었네요. 이 정도. 그 다음 레이어 스타일 주겠습니다. 먼저 스트로크 두께는 오였습니다. 색깔은 어, 제가 미리 맞춰놨습니다. 첫 번째 공 에프에프씨씨 공공, 두 번째 컬러 공공육육공공, 오케이. 그 다음 어, 이너 섀도우 안쪽 그림자 주겠습니다.
근데 지금 조나 안 주나 티가 크게 안 나는 게 여기 조정을 좀 주셔야겠네요. 그죠? 얘를 조정을 좀 주겠습니다. 뭐 요 정도 주면 될까요? 그러면 요런 느낌 좀 비슷하게 나올까요? 그럼 믹서기는 끝났고, 네 번째 일 다시 삼이라는 이미지에 드랍 섀도우 그림자 주랍니다. 어, 마지막 일 다시 삼이 뭔지 볼까요? 음, 토마토네요. 아주 견고하고 빠르게 펜 툴을 이용해서 딸 수도 있고, 또는 마술봉과 요 빠른 선택 툴, 요 아이들 이용해서 어, 선택 영역을 잡을 수도 있겠죠. 어, 쉽고 빠르게 요 Quick Selection Tool로 한번 잡아 보겠습니다. 그냥 드래그 하시면 되죠. 비교적 색깔의 경계가 확실할 경우에 쓰면 좋죠. 단점은 쉽고 빠르게 잡히는 만큼 그만큼 깔끔하고 견고하게 <clears throat> 잡히지는 않습니다. 갖고 오겠습니다. 크기 좀 줄일게요. 믹서기를 너무 퉁퉁하고 밉게 그렸네요, 제가. 토마토 저걸로 끝나면 안 되죠. 드랍 섀도우 그림자 효과 주랍니다. 드랍 섀도우 그림자. 오케이. 이제 쉐입 툴 이용해서 요 나뭇잎과 요 물결 두 개를 만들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나뭇잎과 물결 두 개를 갖다 놓을게요.
구버전은 여기 도형 tool 제일 끝에 Custom Shape Tool 이용하면 위에 옵션 바에 나옵니다. 저는 참고로 씨씨 이공이공 버전입니다. 나뭇잎을 찾아보겠습니다. 음, 여기 있습니다. 나뭇잎 갖고 오고 물결 갖고 오고, 물결 믹서기 위에 있습니다. 우선순위 layer 제일 위로 올려줄게요. 물결 잠깐 꺼두고 나뭇잎 먼저 하겠습니다. 크기 조정하시고 아까 곡선 방향에 어, 이런 느낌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얼추 비슷하죠. 나뭇잎 색깔은 삼십삼 씨씨 육십육입니다. Layer Style Bevel and Emboss 튀어나온 효과 주랍니다. 지금 보면 약간 그림자가 밑으로 지면서 진하게 튀어나와 있는 느낌. 그림자가 밑으로 좀 더 튀어나온 느낌이 없네요. 그죠? 사이즈 좀 더 주고 소프트 살짝 주고 뭐 요 정도 하겠습니다. 좀 비슷하게 나왔나요? 확대 좀 하겠습니다. 이제 물결 물결 두 개 하나 만들고 하나 복제해서 색깔만 바꾸면 되겠네요. 크기 조정하겠습니다. 뭐 얼추 요 정도. 물결의 첫 번째 색깔 공공 에프 네 개, 에프 여섯 개는 화이트를 의미하죠. 공공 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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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프. 요 아이 효과는 아우터 glow, 후광 효과라고 하죠. 외부 광선 주랍니다. Layer Style 열고 Outer glow 후광 효과. 티가 좀 안 나는 것 같아서 조금만 효과가 나게끔 주겠습니다. 구체적인 설정 값들은 써있지 않기 때문에 결과물 보면서 여러분들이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됩니다. 네, 물결이 하나 더 있죠. 그리고 얘는 색깔이 화이트였습니다. 그럼 물결까지 끝. 마지막 문자 효과 과일 주스 한 잔 요거 남았습니다. 텍스트 쓰겠습니다. 과일 주스 한 잔. 돋움체고 사십오 픽셀이라고 합니다. 돋움체 사십오 픽셀. 그 다음 레이어 스타일로 요 안에 색깔과 스트로크를 주면 되겠습니다. 그죠? 레이어 스타일 들어가겠습니다. 먼저 색깔은 그라디언트 오버레이 주랍니다. 그라데이션으로 색깔을 바꿔주랍니다. 첫 번째 색깔은 에프에프에프에프 공공 하나 둘 셋 넷 공공. 두 번째 색상 에프에프 삼삼삼삼. 오케이. 그 다음 스트로크 주라고 했죠. 이 픽셀. 색깔은 그라디언트 아니고 그냥 컬러입니다. 컬러 색깔은 삼삼공공삼삼. 오케이. 근데 결과물 보면은 왼쪽 하단이 제일 노랗고 오른쪽 상단이 어, 제일 빨갛죠. 그럼 얘처럼 방향이 위에서 아래 방향이 아닌가 봅니다. 그러면 수정 살짝 들어갈게요. 그라디언트 오버레이 요거 주시면 되겠죠. 최대한 왼쪽 아래가 노랗고 요런 식으로 되면 되겠네요. 그죠? 노란색에서 점점 주황색 요런 식으로 맞춰주시면 지문은 완벽하게 끝. 근데 여기서 끝일까요? 아까 말씀드렸죠. 지티큐 시험 보시면서 팁은 요 지문과 지문에 없는 아이까지 파악하시는 거. 글씨를 보시면 살짝 이렇게 곡선으로 휘어 있습니다. 바람에 나부끼듯이.
느낌표 추가. 그래서 요 아이를 어떻게 주느냐, 지티큐 시험의 뭐 단골 중에 하나입니다. 텍스트 툴을 선택을 하시고 나면 위에 옵션 바에 요 모양 보이시죠? 요게 이제 글씨를 왜곡해주는 아이입니다. 요거 클릭. 그러면 다양한 모양으로 요렇게 글씨를 왜곡할 수 있습니다. 근데 아까 바람에 나부끼듯이 요렇게 곡선으로 요렇게 휘어 있었죠? 요 아이인가 봅니다. 선택. 음. 오케이. 맞나요, 느낌? 맞습니다. 그러면 요렇게 첫 번째 어, 이공이공 십이월 이십육일 지티큐 포토샵 에이형 일 급 첫 번째 난이도 낮은 문제 완성을 했습니다. 혹시나 방송 보시면서 어, 궁금하신 점이나 어, 문의하시고 싶으신 부분은 댓글 남겨주시면 어, 성심성의껏 답변될 수 있는 거는 제 주제에 한해서 답변을 달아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 주시느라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 연습 열심히 잘 하시고 어, 다음 이 시간에는 요 A급 두 번째 문제, 문제풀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웹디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